아, 그래서 이 다음 질문이 제가 드리고 싶었던 걸 이미 대답 어느 정도 해주셨는데, 제가 소장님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매일 올리시는 시황, 그 시황을 되게 정확하게 잘 짚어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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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인사이트가 어디서 오는 건지 그게 궁금했거든요, 사실.
이거는 진짜 두 가지 정도, 저도 이게 그때그때 서로 다르긴 한데, 기본적으로 보자면, 왼쪽 뇌는 긍정의 뇌고, 오른쪽 뇌는 비관의 뇌예요.
네네. 음, 네네.
<clears throat> 저 스스로도 맨날 싸워요.
어,
좋을 거야? 아니야, 나쁠 거야.
음, 음, 음.
각자의 이유를 대고 왼쪽 뇌와 오른쪽 뇌가 계속 끊임없이 토론을 합니다.
음,
그러면서 왼쪽 뇌가 오른쪽 뇌를 수긍시켰다 그러면 이제 그 판단으로 가는 거고, 이제 거꾸로도 그렇게 하는 거고, 예, 그런 식으로 계속 저 안에서 치열하게 계속 이게 맞나 안 맞나를 계속 고민을 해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상상을 좀 많이 더 해요.
상상.
예를 들어서 다 조각조각 조각의 사실들인데 이 조각들을 붙여나가면 어느 정도 윤곽이 보입니다.
그쵸, 그쵸. 음, 음,
설마 이렇게 되는 거 아닐까?
음.
라고 상상을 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작년에 제가 유가가 뭐 40달러, 60달러 할 때 유가가 100달러 넘어갈 것 같다.
네네네. 네, 저 봤었습니다.
저는 고유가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조각조각의 이야기들을 보니까 이거 뭔가 나라 돌아가는 꼴이 유가가 100달러 넘어가는 신호가 보이더라고요.
네. 음,
대표적으로 이제 바이든이 당선되고 나서부터 저는 확신을 가졌는데 친환경 드라이브를 거는 사람이었었고, 이제 뭐 미국 같은 경우는 공화당과 민주당이 있는데 아무래도 좀 이 석유 계열 쪽은 공화당이 더 가깝고 민주당 쪽에서는 뭔가 좀, 예, 로비 쪽이 아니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 공화당 쪽, 네. 친환경 에너지. 네.
그러면은 이 석유 업체들한테 그렇게 뭔가 우호적인 정책은 안 나올 거라 본 거죠.
음, 음,
그리고 친환경이라는 거 관점에서 봤을 때 석유 업체들은 약간 배드한 기업들인 거잖아요.
그쵸.
그럼 이 기업들에서 제재를 걸면 걸지 도와줄 만한 정책은 없을 것이다.
음,
그럼 대표적으로 셰일 업체들이 돈을 많이 벌려면 시추를 뚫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시추를 뚫는 장비가 탄소가 배출될 거고 그거에 대해서 바이든이 그렇게 탐탁치 않을 것이다.
네. 아, 음,
실제로 나중에 보니까 정책이 국유지에다가는 신규 시추를 못하게 막 막으면서 앞으로 공급 늘리는데 한도를 막아버립니다.
음, 어,
그러면서 이제 바이든이 또 어떻게 했냐면 유가는 또 자꾸 이제 올라가니까 유가를 낮추기 위해서 오펙한테 연락을 하죠.
네네네. 음, 네네.
증산해라. 그럼 오펙 입장에서는 너가 증산해라. <laughs> 이제 그런데 아, 나는 친환경을 해야 되니까 싫어.
그쵸, 그쵸. 음,
너희가 탄소를 배출하고 너희가 나쁜 기업, 나쁜 국가가 되고 너희가 증산을 해. 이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쵸.
당연히 싫어하겠죠.
될 수가 없죠. 예.
근데 거기에다가 또 이제 과거에 또 어떤 게 있었냐면 빈살만이라는 사우디 왕세자가 실권을 쥔 사람인데 권력을 위해서 좀 숙청을 했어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그것 때 문제가 좀 생겼을 때 트럼프와 바이든 같은 경우는 서로 좀 태도가 달랐던 게 트럼프는 가서 이러죠.
네네.
그래? 혹시 미국 무기 좀 살 생각 없니? 그냥 딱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 네네.
<laughs> 그러니까 빈살만 입장에서는 딱 대놓고 이런 거죠.
대놓고.
아, 그래. 저걸 사주면 내가 아무 말 안 하겠다는 얘기구나 해서 무기를 대량으로 사줍니다.
음, 음, 네네네.
무기 세일즈를 하고 왔어요. 일종의 보면 실리 외교가 어떻게 보면은 좀, 예, 그런, 좀 그렇죠.
그쵸.
예, 그런 건데, 바이든 같은 경우는 당선되고 나서 이제 갔던 얘기, 했던 얘기 뭐냐면, 너 그거 왜 그랬어? 딱 이래버리는 거예요.
아,
근데 이제 그 사우디라든가 중동이라는 데의 문화를 알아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그쪽에서는 또 그게 무례한, 그렇다는 건 난 당신과 원수가 되겠다.
음, 무례한,
그러니까 우리 관점에서는 그렇게 말하는 게 일종의 협상의 기술이라 익힐 수 있겠지만 그 나라 입장에서는 끝이 돼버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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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뒤로 바이든이 전화하는 거 받지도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면 석유 구입의 변화가 됐는데요.
아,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셰일가스가 터지고 셰일 오일이 터지면서 과거처럼 중동의 석유를 많이 사주질 않아요.
음, 음, 음. 네네네네.
그럼 그 사이에 누가 대체자가 됐냐면 중국이 됐어요. 그럼 사우디 입장에서는 나의 최대 고객은 중국인 거지 미국이 아닙니다.
음, 그쵸, 그쵸.
그럼 미국이 감나라 배나라 하는 거는 과거에나 가능했던 이야기지 지금은 당신이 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서 중국은 그 틈을 아주 집요하게 파고드는 거죠.
음, 음,
예, 그렇게 되면서 이제 그 갈등의 구조가 점점 점점 생겨나가는 과정.
음,
그리고 당연히 이제 사우디 입장에서는 증산을 하지 않는 게 유가가 올라가는 거고 돈을 쥐게 되는 거고, 그리고 고유가일 때 중동의 힘이 강했고 저유가일 때 중동이 항상 미국에 눌려 살았습니다.
네. 자기 입장에서 좋은 거죠. 예. 음, 음,
그러면 지금 내가 증산을 하는 게 당연히 스스로에게 셀프 자살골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럴 의향도 없다라는 거죠.
음,
거기에다가 러시아 사태까지 터지면서 130불 근처까지 갔었던 거니까 뭐 이런 구조들을 보면은 아, 고유가에 투자하는 게 맞겠다, 이런 관점으로 갈 수 있었죠.
음, 음. 아, 그래서 스스로 고민해 보면서 내 생각이 옳은지 틀린지도 점검을 해보면서 이제 여러 가지 단편적인 뉴스들을 모아서 합치는 상상하는 작업을 해본다.
네. 예.
저는 비슷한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석유 기업들이 떨어지고 친환경이 뜰 거다라는 1차적인 생각밖에 못 했거든요.
음. 전 둘 다 뜰 거라 봤었어요.
아,
친환경도 좋습니다. 근데 지금은 경제가 나쁠 때는 사람들이 친환경을 배제해버리긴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 그래도 경제가 막 아주 나빠질 거라는 것보다는 그래도 좋아질 거라는 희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라서 친환경도 결국은 같이 타고 올라갈 거다라 봐요.
좀, 예, 음, 조금, 음, 음, 음.
먼저 정유가 오르고 그 다음에 친환경.
근데 정유가 오른다고 꼭 석유 기업들의 주가가 같이 오른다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어렵죠. 예, 원래는 어렵죠.
그럼 장기적으로는
경기가 침체되면은 석유 기업들도 이제 매출이 줄어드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움츠러들겠죠.
네, 네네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이런 기업들인 거예요.
음,
싸게 떼와서 마진을 놓는 스프레드 마진을 먹는 기업들이 아니라 내가 직접 시추하는 기업들은 뭐 마진 자체가 워낙 빵빵하니까 훨씬 좋을 수밖에 없죠.
네네. 그쵸, 네. 음,
유가가 오르는 거에 대해서.
네네.
예.
그래서 지금 화학기업들이 별로 안 좋아요.
음, 음,
유가는 올랐는데 경기는 약간 꺾여 나가니까 판매가는 떨어지고 원가는 올라가면서 스프레드 마진이 확 줄었죠.
음, 음, 남는 게 없겠네요. 예, 예. 어,
근데 반대로 이제 유가가 서서히 꺾이기 시작하고 경기가 침체해서 상승으로 돌아선다라고 하면은 스프레드 마진이 늘어나면서 화학주들이 더 좋아질 수가 있겠죠.
음, 음. 제가 이 질문에 소장님 답변을 들으면서 드는 생각이 저 대표적인 MZ 세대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인스턴트 정보를 좋아하고 빠르게 보고 빠르게 분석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생각의 힘을 충분히 못 길렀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소장님 보면 그런 연습을 되게 많이 하셨구나라고 느껴서 저도 좀 그런 마인드맵을 그려보면서 생각의 힘을 기르는 연습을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네. 다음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요거는 주식 투자, 아무래도 제 채널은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기 때문에 뭐 해외 주식, 한국 비중, 그리고 뭐 각 장마다 어느 정도 비중으로 어느 섹터에 투자하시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음, 음. 우선 옛날에 계속 했던 게 고유가, 인플레, 예, 여기에 이제 그게 투자 철학이었었고요.
네네. 음, 네네.
그리고 지금은 조금씩 좀 바뀌고 있어요. 여기서 뭐냐면 실적주.
실적주.
실적주를 조금씩 사들이고 있어요.
아,
이제 실적은 좋은데 아직 주가가 계속 내려가고 있는 것들.
음, 네.
그리고 경기 성장과 침체에 상관없이 오를 만한 것들.
음.
그리고 요새는 대형주보다는 스몰 캡. <clears throat> 좀
실적을 보신다고 하셨는데 스몰 캡이라고 하시면 네.
그러니까 좀 시가총액이 작은데 실적이 잘 나오는, 매출 이익 상승률이 굉장히 빠른 거.
아,
보통 연 30%씩 성장하는데 뭐 PER이 뭐 12배짜리들도 있고요.
어, 네네네.
뭐 이제 그런 게 미국 주식에도 있고 한국 주식에도 있고.
어, 네네네.
참고로 국가는 잘 가리진 않아요. 저는 뭐 인도네시아 주식, 베트남 주식, 태국 주식, <laughs> 일본, 중국, 미국 다 있는데 유럽, 프랑스 것도 있네요.
음, 어, 네네네.
<laughs> 자, 이제 근데 하지만 그래도 한국 주식 비중이 제일 높죠.
어,
예, 그 이유는 그래도 그냥 아직 조금 더, 예, 코스피에 대한 좀 기대감, 그래도 코스피가 좀 더 잘 됐으면 하는 바람, 예, 약간 응원 때문에라도 51% 이상은 웬만하면 한국 주식으로 <laughs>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있으시군요. 네네네. 어, 진짜요?
예.
국장을 생각보다 많이 하시는군요.
미장을 내가 아무리 좋아해도 그래도 국장은 51%까지.
어, 상당히 애국심이 있으신 분이.
애국심은 상관은 없어요.
저는 미장 100%여가지고, 아, 근데 혹시 그런 종목 중에 뭐 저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몇 가지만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영어를 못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작년 같은 경우는 옥시덴탈이었었어요.
네, 옥시덴탈.
근데 이제 지금 가격에서는 좀 너무 과해버렸고, 저는 만약에 다시 보자라고 하면 임플란트 뭐 이런 거?
음, 네네. 임플란트요.
그러니까 좀 의료 미용 이런 쪽? 그러니까 이제 reopening이 되잖아요.
네네네.
reopening에서 어떤 것들이 수혜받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뭐 의료기기들 쪽, 약간 성형이나 피부과 계열들 관련된 의료기기들도 나쁘지 않을 거라 봐요.
네네. 음, 이제 마스크를 벗게 되면, 네네.
마스크를 벗게 되면. 그러면 또, 근데 이런 시장들이 경기가 침체된다 하더라도 잘 안 죽더라고요.
음, 음,
제가 예전에 한번 기회를 놓쳐본 경험 때문에 이런 건데, 그때 시멘트에 물렸을 때 그 메디톡스라고 보톡스 회사가 있었어요.
네네. 네.
그때 주가가 10,000원이었었는데 이게 외국계에서만 있었던 그 보톡스라는 게 너무 비싼데 국내에서 보톡스를 개발한 회사가 메디톡스라는 데가 있었고 이제 천천히 점점 그 병원 시장을 장악해 나간 거죠.
네네네. 네. 음, 네. 음,
그러면서 우리나라 메디톡스 보톡스가 거의 다 차지하게 됐고 해외로 수출하면서 이제 글로벌 제품이 돼버린 거예요.
아, 네네네.
주가가 10,000원에서 80만 원 넘어갔습니다.
80만 원.
80배가 됐어요.
와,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근데 그때는 우리나라 박스피였거든요.
근데 그렇게 잘 나갔다는 건 대단한 거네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경기 민감주들, 반도체, 뭐 해운, 조선, 뭐 이런 자동차, 석유화학, 얘네들은 같이 오르고 같이 내리는 섹터가 있다고 하면은 아까 같이 이런 좀 업종이 좀 독특한 특수 분야의 업종들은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불황이든 호황이든 그냥 쭉 올라가 버린다는 거죠.
음, 음, 네네네. 음,
이런 기업들에 투자하는 게 조금 더 지금은 낫지 않을까. 왜냐하면 침체로 갈지 뭐 상승으로 갈지 아직 미지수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그런 섹터나 기업들을 찾으시려면 주로 뭐 신문을 많이 보신다거나 뭐 이용하시는 미디어가 좀 있을까요?
우연히 발견을 해요. 아까 시간을 아끼듯이 진짜 우연히 어?
아, 아,
이거 뭐지? 나 이러는 거죠.
어,
보다가 어? 그래? 그러면 이제 딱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피부과에 갔다가 어?
음,
이거 무슨 상품이지? 이거 뭐예요? 라고 그러면은 이런 거예요 라고 하면 이제 그냥 한번 조사를 해보는 거예요.
어, 아, 네네네.
어차피 대기 시간에 할 거 없잖아요. 딱 조사했더니 어 이러다가 어? 얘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건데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
음, 음,
이러면 이제 봤더니 경쟁사가 없어요.
아,
예, 뭐 그러면 이제 외국계 거 하나, 우리나라 거 하나인데 가격이 3배 차이 나요.
음,
근데 뭐 저는 이제 보톡스에서 배웠지만 브랜드로 맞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네네.
<laughs> 보톡스를.
다 비슷한가 보네요.
효과만 나오면 되니까, 예, 비슷하게만 나오면 되거든요.
아,
그러면 아, 이거는 괜찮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보고 기업들 PER 보고 매출이익 성장률 보고 당장은 PER이 뭐 한 20배다라 그러면 이게 앞으로 2년 뒤에는 PER이 몇 배로 떨어질까?
음, 음, 네네. 음, 음, 아,
2년 봐요. 너무 길게는 안 보고. 그러면 2년 뒤에는 PER 12배다, 9배다 그러면 아, 뭐 손해보는 장사는 아닌 것 같다. 예, 그러면서 투자를 들어가는 거죠.
아, 그 평소에도 되게 관찰을 많이 하시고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군요.
예. 그냥 그게 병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관찰 되게 좋아해요.
근데 그게 약간 부자 되시는 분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예.
제가 만나봐도 항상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거리낌 없이 그냥 물어보세요.
아, 그래요?
그거 왜요? <laughs> 막 그게 좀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서민들이 생각하는 부자들은 뭐 그냥 되게 품위 지킬 것 같고 안 물어봐갖고 그런데 실제로 안 그렇더라고요.
음.
뵈면은 오히려 더 모르는 거 더 적극적으로 물어보시고 그런 특징을 제가 이제 100억대 위에 부자분들을 여러 번 만나봤지만 다 그러세요.
네. 어, 음,
약간 궁금하면 호기심이 항상 많고 행동력이 있다.
음. 저는 또 이제 검색을 주로 하다 보니까 속도가 진짜 빨라요, 그게.
음,
그래서 뭐, 예, 아까 그렇게 해서 정보를 알아내는데 그날 하루면 거의 다 끝나요.
숙달된 교수님. 네. 네네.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아, 이거 괜찮겠다 싶으면 이제 진짜 집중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때부터는.
아,
그래서 지금 가볍게 오프너로 이제 하루 정도 보고 그 다음에는 한 달, 두 달 보면서 계속 태워가는 거죠, 비중을.
음. 그러니까 이게 선매수하고 공부는 <laughs> 절대로 안 되고, 예.
<laughs> 아니, 해도 돼요. 하나씩 정도 사도 돼요.
근데 선매수를 이제 뭐 비중을 줄여서 하는 게 아니고 다 넣어버리시고 물리면 그때부터 공부하는 게 이제 일반 개미들의 패턴이니까 그거는 확실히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사람들이 엔돌핀에 따라서 투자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내가 뭔가 약간 그 호르몬이 딱 나오면 아, 막 뭔가 딱 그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면서 팍 눌러버리는데 정말 그게 제일 실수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그게 투자의 그게 아닌데 사람들 그걸 확신이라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확신이라는 거는 이거는 plan A로 가나 plan B로 가나 내가 손해보지 않겠다.
음, 음.
이게 확신인데 야, 요거 사면 10배다. 이러면 들어가더라고요, 바로.
아, 굉장히 제가 좀 많이 찔리네. <laughs> 저도 길게 보고 들어간 거긴 하지만 이런 plan B나 plan C에 대해서는 많이 고려해보지 않았거든요. 네, 좋은 말씀을 해주셨고 이제 부동산 쪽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부동산 투자는 주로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예. 예. 어, 임대업을 많이 했었어요.
음,
임대 수익을 늘리다가 나중에는 좀 바꿨죠. 이제 그냥 임대 수익은 아, 대충 알겠다 이렇게 하고 그다음부터 이제 좀 매매 수익을 보는 이제 사는 아파트를 샀는데 제 특징은 매도 버튼이 없습니다.
음, 네네네. 음,
그냥 사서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리고 뭐 부동산은 사들인 게 있지만 앞으로도 팔 생각이 없어요.
자산.
그냥 계속 그냥 좀 이런 거죠.
어,
현금이 모아 가지는 과정에서 일종의 하나의 그냥 부동산 비중으로 편입을 시키는 거지 이거를 사고 팔고 내가 흐름을 저점을 맞춰가면서 벌겠다가 아닌 게 부동산은 세금이 너무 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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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예, 그래서 팔아봤자 남는 것도 별로 없고 차라리 안 파는 게 낫다라고 이제 판단을 한 거고요.
음, 어,
그래서 부동산의 종류를 여러 가지로 가져가요. 그러니까 아파트 몰빵 이런 형태가 아니라 아파트도 있으면 땅, 저희 뭐 오피스텔도 하나 있고 뭐 땅도 하나 가져가고 아니면 이제 뭐 건물도 하나 사보고 하면서 그렇게 되면은 다주택자도 아니거든요.
네네. 음, 어, 음,
부동산의 비중은 늘어나지만 예.
아, 그렇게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넓혀 나가고 있어요.
음, 저도 상당히 공감이 되는 부분이 저도 자산은 죽을 때까지 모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매도를 하지 않고. 그래서 그 마인드를 바꾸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말씀하셨다시피 매도 버튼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매도 버튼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저기 예를 들어서 지방 산업단지의 영향을 크게 받는 소도시, 여기들은 그 지방의 경기에 따라서 사이클을 타기 때문에 이런 데들은 사이클이 좋을 때 팔고 나와야 되거든요.
네네네. 음, 음, 음,
근데 뭐 일반적으로 수도권이라든가 이런 주거지에 가까운 곳들은 사이클이 없죠.
네네.
예, 그래서 거기는 굳이 내가 팔아야 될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고.
음, 아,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뭐 사서 평생 뭐 보유한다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사이클이 있는 주식들은 당연히 팔아야 되는 거고 사이클이 필요 없는 것들은 그냥 보유해 나가는 거고.
그렇죠. 네. 네네. 네네네. 음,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주식과 부동산 얘기를 했는데 또 떠오르는 자산 중에 하나인 암호화폐나 NFT에 대해서 또 안 여쭤볼 수가 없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음, 예.
이쪽 부분의 투자는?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이 공급 과잉을 제어할 방법이 없다고 생각해요.
아, 네네네. 아, 무한 발행인 코인들도 있고, 네.
예. 예를 들어서 뭐 비트코인이라던가 뭐 이더리움까지는 이제 뭐 대중이 필수 코인이다 생각을 하니까 이제 뭐 수요성이 생겼다라고 이제 보는데, 우리가 말하는 이제 잡코인, 알트코인이라 그러면 제가 오늘 발행해도 되는 거고, 발행해도 되고 직원들이 발행해도 되면은 벌써 코인의 종류가 4개가 생겨나갑니다.
그쵸, 그쵸. 음, 음, 그쵸, 그쵸. 네. 음,
그런데 이거를 왜 사줘야 되는 건가?
음,
보면은 다 뭐 블록체인 기술을 많이 강조를 해요.
그쵸, 그쵸.
이 코인을 가지면은 기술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건 가치가 있는 거다라고 하는데, 다시금 근본적으로 그럼 기업들이 꼭 이 기술을, 이 코인을 활용해서 써야 되냐에 대해서는 아닌 것들도 굉장히 많아요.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저는 뭐냐면은 대기업이나 플랫폼이나 뭐 이제 국가 단위로 생태계를 조성해 줄 수 있는 코인 정도까지는 활용처로 가능하다.
음, 네네. 음,
로마라는 데가 원래 예전에 점령지마다 그 화폐라는 걸 도입해서 생태계를 만들어 버립니다.
네네네. 네.
군인들한테 이거로 월급을 주고 군인들은 이거를 다시 소비를 하게 하고 그 지역의 특산물을 다시 또 돌리게 하면서 생산과 소비를 만들어 줘 가지고 이 화폐, 어떻게 보면 일종의 암호화폐가 되는 거죠.
음, 음,
얘네들이 이렇게 돌게 했던 그 수단을 만들었던 건데, 암호화폐라는 것도 결국은 거래 수단이 돼야 되고, 그러면 그 거래 수단으로서 통용될 수 있는 시장, 대표적으로 뭐 게임이라던가 뭐 요새는 팬덤, 뭐 메타버스 이런 데서는 쓰일 수가 있다라고 봐요.
네네네. 음, 음, 네, 그쵸. 네. 음, 음, 음,
그럼 이런 플랫폼을 가지지 못한 데서 자, 이 코인 사세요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그렇게 매력적으로 못 느끼겠다라는 거죠.
음, 그쵸, 그쵸.
예, 그래서 NFT라는 것도 결국은 암호화폐랑 연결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음, 네네.
그래서 그런 암호화폐랑 연결될 수 있는 NFT라던가 이런 것들은 가능할 수 있겠지만, 뭐 아무 NFT나 다 되는 건 아니지 않을까.
음, 음,
좀 선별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저도 공감을 하는 게 저도 약간 포트폴리오 다각화 차원에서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소유한 적이 있었는데 밤에 불안하더라고요.
음.
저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어디에 가치가 있는 건지에 대해 납득을 못했기 때문에 투자를 못 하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돈을 걷어들인 케이스인데 또 소장님 의견이 네, 그러시다는 것을 또 알아봤고요.
예.
궁극적인 목표가 어떤 것인지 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왜 그러니까 충분한 캐시 플로우가 만들어졌다고 하면은 저는 좀 쉬고 싶을 것 같거든요.
음. 아, 저도 쉬어봤어요.
아, 이미 쉬셨나요?
아, 쉬어봤어요. 경제적 자유해서 한 달인가 쉬어봤어요.
네네네.
한 달 조금 안 되게인가?
한 달이요. 네.
그래서 이제 아침 11시에 눈을 떠요.
네네네.
그리고서는 서서 이제 씻고 12시쯤 되면서는 뭐 점심을 하나 먹고 뭐 무슨 뭐 증시 어떤가 뭐 이렇게 쓱 보다 보면 한 오후 4시쯤 돼요.
예, 예, 예. 예, 예. 아, 네네네.
그럼 5시쯤 되면 이제 뭐 저녁 그치 차려서 먹고 뭐 이렇게 해봤는데, 이게 그렇게 재밌지가 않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직장 생활에서 뭐 일주일 휴가를 논다라 그러면 그게 그렇게 꿀맛인데 막상 이제 앞으로 영원히 출근 안 하셔도 됩니다.
음. 그쵸, 그쵸. 아,
매일매일 맨날 쉬세요라고 했을 때 그 쉼은 언제든지 쉴 수 있다 생각하니까 재미가 없어요.
음, 음.
제가 아직 제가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군대에서 먹었던 건빵이 그렇게 맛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laughs> 예, 군대에서 먹는 그 뽀글이 맛이 안 나는 거예요.
그거랑 몰래 하는 컴퓨터 게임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제 딱 그런 느낌이라 보면 돼요.
아, 그쵸, 그쵸. 음,
이제 그러면 내가 지금 뭘 위해 살아야 될 것인가 이렇게 봤을 때 그냥 한량처럼 사는 것 자체는 저한테도 도움이 안 되고 남들한테도 도움을 주는 일이 아닌 거고, 근데 제가 계속 더 열심히 살고 계속 이제 롱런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앞으로 뭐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도 다 나중에 경제적 자유 부자가 되실 건데 그런 분들이 나 경제적 자유 이러는데 뭐 해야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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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음, 음, 네네. 음, 그쵸, 그쵸.
똑같은 고민할 거거든요. 그때 아, 전인구라는 사람은 그래도 쉬지 않고 그 루틴을 유지하고 계속 열심히 살았어.
음, 음, 음,
이제 그렇게 되면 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일종의 이제 앞으로 이제 파이어족들의 어떤 가야 될 길을 하나 정해주는 사람?
음, 롤모델이, 음, 어,
그렇게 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제가 여기서 쉬어버리면은 오히려 그분들한테 나쁜 영향을 끼칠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은 <laughs> 이제 저 같은 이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은 그 경제적 자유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뭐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시간 압축한다고 하셨는데 저도 지금 투잡 쓰리잡을 뛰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분들한테 혹시 선배로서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좀 있으실까요?
제가 이제 KBS 국민영수증에서 멘토로 나갔을 때 어떤 한 사례를 보고 너무 안타까웠는데 세븐잡까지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네네네. 음. 어,
근데 그 일 자체의 연결성이 하나도 없었어요.
네네네.
그러면 그냥 시간과 돈만 바꾸는 작업인 거예요.
음,
그러면 본인의 몸도 빨리 축납니다.
네네.
당장은 자기의 마음이 급하니까 이게 견뎌내겠지만 결국은 그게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 투잡을 하든 쓰리잡을 하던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본인의 직업과 연관이 있는 걸 하던가 아니면 앞으로 사표를 내고 뭐 새로운 사업을 할 건데 그 사업에 좀 어떤 연습이 될 수 있는 일들을 하면서 사업 준비에 가까운 일들을 하라는 거죠.
음, 음, 네네. 음, 음,
그럼 내가 돈을 벌면서 사업 준비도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thank you가 되겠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하고 있는 일조차도 효율적으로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음. 아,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한 걸 안 여쭤봤는데, 좀 올해 들어서 베어마켓이 <laughs> 아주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 소장님 개인적으로는 이제 단기, 중기적인 미래장 흐름을 어떻게 보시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예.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상승이라고 보고 있고 오히려 뭐 그때 뭐 이번 하락장에도 주식을 아예 안 팔았어요.
네네. 네네.
안 팔고 이제 현금을 더 쌓고 있는 거죠.
음,
여기서 물타기를 하기보다는 자 기다려봐 이러면서 계속 쌓고 있는데 뭐 대신에 그 이유는 뭐냐면 틀릴 확률도 높긴 해요.
네네네. 어, 음,
왜냐하면 모두가 다 지금 90% 넘게가 다 경기 침체를 보니까 침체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다 도배를 하는데, 제가 이제 오랫동안 투자하면서 느꼈던 거는 그게 꼭 그렇게 되지 않더라는 거죠.
음, 네네. 음, 그쵸.
모두가 침체라고 바라봤는데 갑자기 새로운 돌발 변수가 등장하면서 갑자기 지수가 올라갑니다.
모두의 의견대로. 네. 음, 음,
뭐 그렇게 되면 모두 끄덕끄덕 하겠지만 더 어이없는 경우는요, 분명히 침체라고 했는데 <laughs> 갑자기 이유도 없는데 그냥 올라가 먼저 지수가.
네네네. 음,
그리고 나서 갑자기 나중에 돌발 변수들이 나오면서 그제서야 장이 좋아져요.
아, 이제,
이유 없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시장은. 그래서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뭐 주식을 뭐 팔았다 했다 이것도 어려운 거고, 그리고 역대까지 보면은 하락의 기간은 확실히 짧아요.
알 수가 없죠. 네. 음, 네네네.
뭐 폭은 달리하고 기간으로만 보면, 그리고 상승하는 기간은 훨씬 깁니다.
그쵸. 네, 네. 음,
그래서 롱이라고 부르고 숏이라고 부르잖아요.
네네네.
그렇다는 얘기는 제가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언제 무엇이 어떻게 달아갈지 모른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숏보다는 롱이 낫다라는 거죠.
음, 아, 그쵸.
뭐 숏의 길이도 만만치 않은 길이었었고 7주 넘게 하락했으니까, 그러면은 앞으로 이게 더 어떻게 하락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는 그래도 완만하든 멈추든 뭐든 간에 롱에 가까운 시기가 앞으로 더 길게 남지 않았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음, 음, 음. 소장님 지금은 따로 대응을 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보시는 포지션이신 거네요.
예. 포트폴리오는 좀 바꾸고 있었죠. 아까 같이 침체를 하더라도 실적 좋은 거.
아,
그러니까 이런 게들은 실적이 나빠지든 올라가든 어쨌든 계속 올라가는 건데, 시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이런 뭐 하이브리드 주식들이 헐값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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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50%씩 하락했어요. 뭐 이렇게 주워가는 거죠, 이런 때는.
좋은 의견 잘 들었습니다.
예.
아, 또 오늘 제가 소장님 뵈러 지금 세종시까지 왔는데 제가 되게 너무 뵙고 싶어서 되게 들이댔어요.
<laughs> 아이고, 또.
<laughs> 밑도 끝도 없이 연락처 받아서 뵙고 싶습니다 했는데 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된다면 제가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